이번 시간에는 식물의 생장 조건 중에서 변성 온도에 관한 내용을 김용현 원장의 강의로 듣겠습니다.
그러면 근계만 그렇겠느냐? 온도도 그래요. 온도가 우리가 뭐라고 생각하냐면 대부분 생육조건에만 생각을 해요. 온도를. 아, 어떤 온도를 맞추면 식물들이 잘 자랄까?
성장.
그런데 그거는 그래프로 그리면 이런 그래프예요. 근데 이 그래프를 어떻게 변경시켜줘야 되냐면 어떻게 그려야 되나? 그림 능력이 없나? <laughs> 어쨌든 생육조건에 접근하는데 변성적 온도, 변화하는 온도가 훨씬 식물 생육에 좋아요. 우리 생각에는 생육조건을 24시간 유지해주면 식물이 더 잘 자랄 것 같죠? 근데 안 그래요. 온도 변화가 있어주는 게 더 식물이 잘 자라요. 왜냐하면 내부적인 요인 때문에 그래요. 내부적인 요인. 그러니까 합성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온도대나 이게 달라서 그래요. 이거는 뭐냐면 광합성할 때 온도만인 거예요.
아, 일정 온도.
아, 우리가 잡는 그 부분들은. 그러면 이 밴드가 어떻게 되냐면, 자, 얘는 몇 도에, 얘는 몇 도에, 얘는 몇 도에 있잖아요.
네.
그래서 변온시키는 게 더 잘 자라요. 육묘를 해요. 그러면 온실의 온도를 일정하게 다 유지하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온실의 온도가 떨어졌다 올라갔다를 반복하죠.
네.
그러면 묘가 병이 안 들고 단단하고 굵어져요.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 놓으면 묘가 가늘게 빠져요. 그냥 생육만 해. 다른 물질들을 합성하거나 끌고 오지를 못해요. 이게 나타나는 게 휴면이라던가 그 봄에 그 개화 생리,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봄 돼서 온도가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꽃이 피죠.
음.
생육조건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 온도가 몸의 생리적 변화를, 내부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변온도 식물한테는 필요해요. 그래서 가능하면 유지를 할 때 뭐가 좋으냐면 야간 기온이 너무 떨어지는 걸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 앞에 보면 저 앞에 산이 건지예요. 제가 저기서 대학교 때 18,000평 사과과수원을 했어요. 근데 저기가 재밌는 게 차를 타고 올라가죠. 3분의 1 정도 올라가면 온도가 2, 3도가 탁 떨어져.
아,
굉장히 시원해요. 그래서 저기는 일제시대부터 사과를 했어요. 100여 년 넘은, 지금은 신품종 때문에 그런데 작년까지 올라갔을 때도 이런 사과들이 있어. 그렇게 오래된 건데 끊지 말고 걔를 관광자원으로 활용하면서 저 건지의 역사를 기록해 주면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신품종 나올 때마다 다 싹 다 없애가고 이런 나무들이 이제 몇 개 안 남아 있어요.
네? 관광 자원으로. 어, 네. 아,
그래서 저기가 여름에 서늘해요.
아,
그래서 전국에서 충주 사과가 제일 비싸고 충주 사과가 훨씬 더 비싸요.
아,
그러고 맛있어요.
아, 진짜.
어디 거만? 저 동네 거만.
사과.
충주 사과 그냥 마트에서 사지 말고 원래 여기부터 저기 음양지로 들어가는 구역의 사과가 가장 맛있어요.
어,
그래서 그 지역의 사과를 사면 충주 사과로서는 제일 상품의 사과를 구할 수 있는 곳이 저곳이에요.
아, 제, 음, 음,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온도를 변온시키고 싶어요. 그러면 저녁 때 뭘 하면 되냐면요, 10초만 스프링클러 틀어줘요.
에어컨?
아,
착 뿌려주면 기온이 3도에서 5도가 순간적으로 2, 3분 안에 팍
어.
아, 아,
떨어져. 그러면 변온을 해준 거예요. 인위적으로. 여름에 막 더워요.
네.
그러면 그거를 엽수라고 얘기를 해요. 땅에다가 물을 충분히 적게 주는 걸 관수라고 하고, 우리는 관수만 배웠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엽수를 배우면 뭐를 하는 거냐면 온도 조절을 해요.
음,
그리고 일교차 이런 걸 발생시켜서 무엇을 하는 거냐면 식물이 훨씬 더 잘 크고 건강하고 당도가 높게 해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스트 장치 같은 거 놨다가 여름에 더울 때 2, 3초면 돼. 5초만 탁 틀어도 미스트가 끼고 하우스 같은 데 더워요. 온도가 달아나요. 그리고 미스트 때리고 몇 분만 지나면 온도가 십몇 도 팍 떨어져.
변온도 인위적으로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시설이죠, 어찌 보면. 그런데 사실 농업이라는 게 시설이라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미스트가 안 돼 있으면 이렇게 SS기 그런 데다가 물을 해갖고 빨리만 샥 지나가면 돼.
음,
그리고 약칠 때처럼 칸칸이 안 지나가도 돼요. 슉 지나가면 얘들이 발아용 엽수, 입에 살짝 묻는 열만 가해줘도 전혀 달라져요.
음,
목상에다가 더울 때 물 뿌리면 착 걔들이 잠열을 안으면서 온도의 변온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식물들이 예를 들어서 나는 더워. 그런데 내가 이 더운 데서 광합성을 하고 이러기가 너무너무 어려워. 그러니 멈춰 있자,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음,
소나무 같은 경우 더우면 걔 멈춰요. 더운 때는 소나무가 생육 안 해요.
음,
잎 같은 게 안 길어지고 그대로 있어요. 그러다가 가을 되면 잎이 길어져요. 생육이 좋으면. 세 가지가 나오진 않아요. 소나무는 잎이 길어져요. 조건에 따라서. 근데 이게 봄에는 잎이 길어지고 가을에는 잎이 길어지는데 여름에는 안 길어져요. 잠자요. 또 언제 잠자냐면 추운 겨울에 잠자요. 그때도 잠을 자고 있다가 일정한 온도가 얼마큼씩 올라와야지만 잠을 깨요.
음,
그래서 온도도 변온이 식물 생육을 조절을 해요. 그러니까 스마트팜이 수확량이 적은 이유 중에 하나가 생육 조건만 고집해요.
음,
딱 맞추려고 든다고.
음,
기계장치로 가지고 세팅을 해놓는 거예요. 23도 플러스 마이너스 5도. 그래서 그걸 넘어가면 에어컨이 돌거나 내려가면 히터가 틀거나 이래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수확량이 더 감소해요.
음,
플러스 마이너스 폭이 10에서 15도 정도가 좋아요. 변온 폭이. 하루에
플러스 몇 도요?
10에서 15도 사이. 작물마다 조금씩 달라요.
좀 있으면 붙어야 되겠네. 기계를.
그것들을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 식물 생리가 온도 변온에 관계된 걸 모른다고 스마트팜을 하는 사람들은. 공학자가 만들어서 그렇다. 식물을 하는 사람이 제가 스마트팜에 관여하라 그러면 하루에 2번 끊읍시다, 온도를. 그러겠죠. 근데 나 같은 사람이 스마트팜 하는 데 가면 저기 농사꾼이 이거라고 얘기가 안 돼요. 그래서 온도의 변화도 굉장히 성장에 관여를 해요. 그래서 덥거나 안 맞으면 생육 자체를 멈추거나 아예 잠을 자버려요.
음,
그 전호나물 같은 것들이 있어요.
예,
뭐 당귀라던가 이런 그 산형과 식물인데 걔들은 봄 되면 자라요.
예,
막 자라다가 4월 말 되면 꽃이 펴요.
예.
그 다음에 6월 초 되면 씨를 다 떨어뜨리고 잠을 자요.
어,
지상 사라져.
하우스에서.
예. 그랬다가 8월 15일쯤 되면 다시 나와요.
음,
그랬다가 어떻게 하냐면 12월 말 돼서 얼어 죽을 때까지 성장을 해요.
어,
식물 자체의 생리에 따라서 휴면 기간을 끊어줄 수 있어요. 짧게. 어떤 식물은 하루, 어떤 식물은 보름, 어떤 식물은 30일만 해주면 돼요.
휴면 기간이, 아,
휴면. 이거를 조절해 주느냐 안 조절해 주느냐에 따라서
음,
5월 말에 생육을 끝내는 애가 9월이에요. 3개월이죠.
네.
그러면 내가 인위적인 온도 조절을 해서 한 달만 냅두고 이걸 하면 생육 기간이 어떻게 돼요?
길어지는,
2달이죠. 전혀 다른 수확량을 가질 수가 있게 된단 말이에요.
음, 가질 수가 있는, 음, 음,
그래서 온도 자체를 뭐하고 맞부딪혀 줘야 되냐면 그 식물의 유전적인 정보, 이것과 맞부딪혀 줘야지 수확량을 기대를 할 수가 있게 돼요. 그걸 안 맞춰주면 그냥 자연 상태에서 있는 것들하고는 전혀 그 부분하고 안 맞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아까 온도나 이런 것들을 할 때 나는 사과 당도를 2도 더 올리고 싶어. 굉장하죠. 저녁 때 4시, 5시 때 10초만 스프링클러를 틀어요. 그러면 가을에 딸 때 2브릭스가 올라가요. 전혀 다른 게 나와요.
음,
저장물질이 안 치는 양이, 사과는 2브릭스 올라가요. 다른 것도 수확량이 달라져. 뿌리를 하는 애도 달라지고 잎을 하는 애도 달라져요. 그래서 그 식물의 생리적인 부분들을 빨리 인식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예를 들어서 산마늘이라는 아이가 있는데 울릉도 산마늘이 있고 내륙 오대산 이쪽에 산마늘이 있어요. 자, 오대산의 그 산마늘은요, 휴면 기간이 40일 정도예요. 그래서 걔들을 하우스에다 키우고 싶어요.
봄이 됐는데 어떻게 나오냐면 일찍 나오는 놈, 늦게 나오는 놈 들락날락거려요. 왜냐면 하우스 안이 온도가 덥잖아요. 잠을 못 잔 거야, 40일을. 그러니까 그쪽 산마늘이라 그러면 하우스를 다 열어놓고 위에다가 부직포 같은 걸 씌워서 온도를 저온으로 해갖고 40일을 간 다음에 제키고 하우스를 닫아주면 돼요. 근데 울릉도 거는요, 재밌게도요, 휴면 기간이요 하루예요. 영하로 하루만 지나면 성장을 해요. 그래서 언제 내가 수확을 하고 싶다 그러면 추운 날 하루만 덮어서 한 다음에 문 딱 키우잖아요. 그러면 나와. 그런 산마늘 같은 것들을 내가 다른 사람보다 5일만 먼저 빼거나 10일만 먼저 빼거나 20일만 30일만 먼저 빼면 가격이 열흘 간격으로 곱하기 20 올라가요. 식물의 생리만 알면 내가 한 달만 일찍 빼면 6배, 7배 더 비싸게 받는다고. 동일한 묘를 가지고. 그게 식물의 내부 유전자를 아는 거예요. 아니 똑같이 농사져서 8배 받지 왜 그 가격을 받으려고 그래요. 근데 휴면 생리를 모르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언제 문 열어야 돼, 언제 문을 닫아야 되는지, 몇 도씨를 내려야 되는지를 깜깜하게 모르고 있는 사람은 내가 원하는 시기를 못 맞춰요.
이상으로 온도 변화가 식물의 생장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